예, 안녕하십니까. ABC성형외과 김현옥 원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예, 오늘은 음, 매부리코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부리코는 어, 말 그대로 어, 코의 모양 자체가 매의 부리, 어? 새의 그 매 부리처럼 생겼다 해서 매부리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코 모양 자체가 이런 형태로 어, 콧등 부분이 튀어나오고 코가 이렇게 길어져서 코끝은 떨어져 있는 그런 형태죠. 보통 이제 에, 매부리코의 보통 원인을 말씀을 드리면 어, 코의 구성의 위쪽이 한 삼분의 이는 뼈와 이제 아래쪽 삼분의 일 정도 연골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위쪽에 있는 뼈 부분이 튀어나와서 자라는 부분, 또 아래쪽에 있는 연골도 같이 동반되어서 음, 뼈와 연골이 만나는 지점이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많이 이, 성장하거나 자라서 어, 매부리 모양을 하는 게 주 원인이 될, 되기도 하고요. 그게 이제 선천적인 이유죠. 그거 말고도 후천적으로 어, 코가 다쳤을 때 에, 외부에서 뼈는 그 충격을 받으면 그 부위가 골 성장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후천적으로 어, 이렇게 매부리 형태로 어, 이제 될 수가 있습니다. 보통 그 매부리 코를 가지고 있으면 어, 상대방에 주는 이미지가 보통은 조금 강한 느낌을 줍니다. 어, 그리고 또한 남성적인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또, 또 매부리 코 같은 경우에 코가 이제 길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에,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고, 하여튼 고집이 세어 보이기도 하고, 좋은 의미보다는 오히려 부정적인 그런 어, 느낌을 많이 주기 때문에 매부리코 성형을 하려고 하죠. 어, 그래서 어, 매부리코를 성형하는 수술하는 방법으로서는 이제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 가볍게 필러 형태로 조금 보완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 시작되는 부위가 꺼져 있는 경우에는 그 부위에 약간의 필러를 넣어서 전체로 굽어 있는 이 매부리의 형태를 약간의 직선형으로 어, 조금 보완은 해줄 수는 있습니다. 어, 그리고 수술적인 방법을 통해서 대부분 교정을 많이 하는데요. 어, 이제 조금 음, 보완적인 방법으로서 수술하는 경우, 심하지 않는 매부리 같은 경우에 대부분 어, 이런 형태로 수술이 가능한데, 어, 튀어나와 있는 골성 부분과 연골 부분을 약간 깎아주는 방법과 더불어서 코끝 부분, 처진 부분의 연골을 세워서 들어 올려 가지고 코끝 부분 높이를 조정을 해주면 한 절반 이상에서는 심하지 않는 매부리는 대부분 교정이 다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매부리코가 굉장히 심한 경우가 있죠. 그 심한 경우에는 단순하게 깎는 방법으로서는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 경우에는 절골을 통해서 뼈를 잘라주고 연골도 제거를 해주고, 또, 어, 많이 제거를 하다 보면은 콧등 부분이, 어, 납작해지기 때문에, 어, 절골을 통해서 뼈 부분을 모아 가지고, 어, 코 매부리를 교정을 해주는 경우도 있죠. 어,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이제 코 끝부분까지 연골 수술까지 해서 매부리를, 어, 교정을 시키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매부리를 교정하고 나서, 어, 뼈가 다시 자라나지 않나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수술 이후에 깎거나 교정을 한 이후에 매부리가 다시 이전 형태로 돌아가는 경우는 드물고요. 어, 이제 가끔씩 그 수술할 때, 어, 매부리 교정을 하기 위해서 추가로 또 이렇게 보형물질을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형물질을 넣었을 때는, 어, 수술의 어떤 그 과정에 따라서 이후에 매부리 형태가 다시 조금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술하시는 분들이 잘 판단해 가지고 이제 선택을 해서 수술하게 되는데, 어, 수술만 제대로 잘 받을 경우에는, 어, 매부리가 많이 교정이 되죠. 그리고 이제 수술 받는 입장에서 매부리 코를 수술할 때 뭔가 주의할 점은 없느냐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음, 물론 이제 이게 매부리 교정 자체는 그 뭐 단순한 건, 아, 심하지 않는 경우에 자, 필러로서 교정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이상인 경우에는 그 숙련된 그 전문의 선생님께서 시술을 잘 해줘야지, 어, 매부리 교정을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어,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튼, 어, 매부리 코 수술 자체는, 어, 남성적이고 강하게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잘 선택을 해서 교정을 받으시게 되면 보다 더 여성적이고 부드럽고 나이가 더 어려 보이는 그런, 어, 이미지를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